I do it, I do it, I do it for my people.
와, 와. 여 모르면 손해. 소비자 분쟁. 이것만은 꼭 알고 가고자 해. 분쟁 기준 중 천재지변 코로나가 과연 속할 수 있을까? No, no. 그리고 온라인 쇼핑몰에서 단순 변심 환불 되냐고 안 되냐고? Oh yes, 가능합니다. 물론 안 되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지만 그걸 표시하지 않으면 또 환불이 가능하니까 Look at that. 잘 살펴보시길. 집 앞에 두고 간 택배 분실 누구 책임? 요즘 비대면 택배 받는 경우 맛있는 족발. Yo, 이빨에 꼈어? Yo, 괜찮아, 나중에 먹으면 돼. 오늘 다뤄볼 주제 바로 층간소음. You know, you know, you know that. 윗집 그리고 층간소음 분쟁이 일어났을 때 당신이 해야 할 행동. Yo, 첫 번째 증거 수집. 사소한 증거라도 증거는 증거다. 증거니까 증거를 바로 모아야 해. 나중에 판단은 판사한테 맡겨도 되니까 관련 증거는 모두 다 모아. 그리고 많이 화가 날 수가 있어. 하지만 화난다고 화를 내면 더 큰 화를 부르게 돼. 나도 모르게 화를 내다가 형사처벌까지 갈 수 있어. 그러면 안 돼. 마지막으로 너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 이젠 조금은 더 따뜻하게 이웃, 이웃의 이름을 부를 때 진짜 이웃, 스스로 좋은 이웃 사촌이 되어 모두 층간소음 고통에서 벗어나시길. Yeah, 여 벗어나시길. Yeah, 여 벗어. 이혼. 처음엔 좋았겠지. 지금은 어때? 갈라졌지. 어떻게? 그 다음은 당황하지 마. 오늘의 채널 밥보다법에서 다 알려줬으니까. Yeah. 귀책 사유 입증. That's the key point. Yeah. 그러니까 증거들을 많이 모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으면 않을수록 좋아. 대화자 간의 녹음, 오해는 그만. 아무런 고지 없이도 녹음 다 할 수 있대. 그러니까 저기 밑에 숨겨놓고 유도 질문을 통해 다 녹음해버려. 예, 그리고 다음 포인트, 재산 분할 관건은 혼인기간. 예, 길면 길수록 유리하니까 그 부분도 꼭 양지. 그리고 다음 뭐 양육권의 판단. 여기서 중요한 거 세 가지. 현재 누가 아이를 데리고 있는지, 그리고 양육자의 경제력. 부자이면 부자일수록 유리하다는 것.
마지막 세 번째, 아이의 의사. 그러니까 평소 때 내 아이한테 충분히 잘해. 그래야 아이가 나와 살고 싶어 할 거 아니야. Yeah.